안녕하세요. 부산외국어대학교 골프 전공 김규동 교수입니다. 골프에서 흔히들 슬라이스냐 훅이냐 하는 것을 구질이라고 얘기합니다. 골프에서는 이런 구질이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아홉 가지의 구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에서의 구질 아홉 가지는 스윙 패스와 클럽 페이스의 모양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스윙 패스라 하는 것은 채가 지나다니는, 클럽이 지나다니는 길을 의미하는 것이고, 클럽 페이스의 모양은 임팩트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열렸느냐 닫혔냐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선 이 스윙 패스에 대해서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골프에서 공과 목표를 연결하는 임의의 선을 타겟 라인이라고 합니다. 이 타겟 라인이 설정이 돼 있을 때 타겟 라인보다 안쪽에 있는 구간을 인사이드의 구간이라고 하고 바깥쪽 구간을 아웃사이드라고 합니다. 골프 클럽이 지나다니는 스윙 패스는 이 안쪽 구간에서 안쪽 구간으로 들어오는 inside in 구간과 아, 인사이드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인사이드 아웃 스윙 패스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outside in 스윙 패스 세 가지가 있습니다. 클럽 페이스가 정확하게 맞았다고 가정할 때 in에서 아웃으로 스윙하게 되면 공은 오른쪽으로 똑바로 날아가게 되고, 밖에서 안쪽으로 아웃사이드에서 인사이드로 들어올 때 클럽, 클럽 페이스가 정확하게 공에 맞았다고 가정할 때 왼쪽으로 똑바로 날아가게 되는 것이고, 정확한 inside to inside 스윙 궤도일 때는 공이 똑바로 날아가는 스트레이트의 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스윙 패스에 대해 클럽 페이스의 모양에 의해서 달라지는 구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정상적인 스윙 패스를 inside to inside 스윙 패스라는데, 이때 클럽 페이스가 정상적으로 바로 맞게 되면 스트레이트의 구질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면 흔히들 말하는 슬라이스의 구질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왼쪽으로 클럽 페이스가 닫혀 맞게 되면 훅의 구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스윙 패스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움직일 때 클럽 패스가 정확하게 움직이는 스윙 패스의 스퀘어로, 가, 스퀘어로 오게 되면 공은 오른쪽으로 똑바로 날아가게 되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더 열리게 되면 오른쪽으로 공이 출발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휘게 되는 악성의 슬라이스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 클럽 패스가 스윙 궤도보다 in에서 아웃으로 나가는 스윙 궤도보다 왼쪽으로 닫히게 되면 공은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돌아가는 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스윙 패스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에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에 클럽 페이스가 정확하게 스윙 패스에 일치해서 맞게 되면 공은 왼쪽으로 똑바로 날아가게 될 것이고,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스윙 궤도보다 열리게 되면 공은 왼쪽으로 출발했다가 오른쪽으로 휘게 되는 구, 구질의 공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스윙 패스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때 클럽 페이스가 닫히게 되면 왼쪽으로 출발했다가 공은 더 왼쪽으로 휘게 되는 흔히 말하는 악성의 훅의 구질의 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 골퍼들은 헤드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공이 처음 출발할 때에 직진의 성향이 좌우로 휘는 성향보다 강합니다. 그래서 스윙 패스를 더욱더 신경 써서 연습하셔야 되고, 여자 골퍼들은 처음에 공이 날아갈 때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열렸느냐 닫혔느냐에서 공의 구질이 결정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스-, 클럽 스윙 패스보다는 클럽 페이스의 모양을 좀 더 신경 써서 연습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런 원리에 입각한 본인의 구질을 잘 이해하고 계셔야 스윙 연습을 할 때 나의 문제는 어디에 있는 것이도 어디에 있는 것인지 잘 파악하게 되고, 그래서 연습할 때 보다 효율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해보십시오.